임요한 국민의힘 비례대표 국회의원은 십 일 국회의원직을 전격 사퇴하며 비례대표로 당선된 지 일 년 여섯 개월 만에 국회의원직 사퇴를 선언하고 본업으로 돌아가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 오직 진영 논리만을 따라가는 정치 행보가 국민을 힘들게 하고 국가 발전의 장애물이 되고 있다고 지적하며 현 정치권의 행태를 비판했습니다. 윤석열 정부의 계엄 이후 지난 일 년간 이어진 불행한 일들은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 극복해야 할 일이라고 언급하며 사퇴의 이유가 개인의 희생을 통한 변화 촉구임을 암시했습니다. 한마디로 지성인이자 정치권의 표상입니다. 그런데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자 해양수산부 장관인 전재수는 어떻습니까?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의 진술에 따르면 전 장관은 통일교 성지인 천정궁 방문 시 현금 약 사천만 원과 까르띠에, 불가리 등 고가 시계 이점을 받았다고 합니다. 그러나 민주당 놈들의 처신 뻔한 내용이지만 전재수 전어말 전부 허위이며 통일교에서 십 원 한 장 받은 적이 없다고 닭발 오리발 강력히 부인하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. 저지랄하는 게 어디 하루 이틀입니까? 이재명이 여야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즉각 엄정 수사하라고 지시하는 거 보니 캥기는 데가 있긴 있는 듯 야당 국민의힘에서는 공소시효 만료일 약 이십 일 뒤를 언급하며 즉각 장관직 사퇴 후 수사에 임할 것을 촉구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휴, 정치한답시는 떨거지 넘년들아 지발 인요한님처럼만 살아라잉.